범성애자가 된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원래 이성애자였습니다. 사실 원래부터 범성애자였는지 잘 모르겠지만 원래 지금까지 남자만 좋아했습니다. 그러다 제 친구 중에 양성애자, 즉 남자 여자 전부 좋아하는 친구가 생겼는데요. 저랑 친구는 다 여자예요. 그 친구가 저에게 자기가 양성애자라는 사실을 털어놓았을 때 그때 처음 여자가 날 좋아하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해보았고 별로다라는 감정이 들더라고요. 얼마 전까지도 여자는 이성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아니야 라는 감정이었기에 와 난 정말로 이성애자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요즘 인터넷을 하다 굉장히 남성적일 정도로 이목구비가 뚜렷한 사람도 아니고 그저 여우상 플러스 뱀상 같은 여자분을 우연히 봤는데 처음에는 와 여자력 미쳤고 라는 생각만 하다 계속 찾아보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와 이런 사람이랑 사귀면 어떨까 하다가 순간 이런 사람이랑은 사귈 수 있을 것 같은데? 라는 생각이 들었고 순간 저도 놀라서 안 되는데 하고 그런 생각들을 멈추려 했습니다. 근데 요즘 레즈나 양성애자분들한테 연락이 많이 오고 그러면서 생각을 안 할래도 계속 나더라고요. 그러다 결국 인터넷에서 본 여자분을 계속 보게 되고 점점 그 사람 자체가 좋아졌습니다. 지금 이 여자분 말고는 다른 여성들은 그냥 아무 감정도 안 느껴지고 이성 대상으로 보이지도 않아요. 물론 남성분들은 이성으로 느껴집니다. 저 범성애자일까요? 사실 범성애자 맞는 것 같은데 억지로라도 외면하고 싶어요. 무섭습니다. 어떻게 말할지 아니면 그냥 평생 비밀로 할지. 사실 미래에 결혼도 하고 싶은데 만약 제가 여자를 좋아했고 심지어 사귀기까지 했다면 상대가 절 이상하게 볼까봐 더 두렵습니다. 분명 이런 건 잘못된 게 아닌데 선입견 때문에 많이 무서워요.
현우 터짐, 빵터짐 한조각. 구독 부탁해요.